아, 네. 오늘 아, 이 점 오 단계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 점 오 단계로 격상되면서 지역에 있는 이제 많은 행사들이 다 이렇게 취소가 되고 했는데, 우리 관장님 또 오늘 <laughs> 얘도 제가 이렇게 붙잡고 해요.
아, 이거 제가, 아, 이거, 이거 왜. 됐습니다.
네.
됐어, 됐어.
오늘 이 자원봉사자 후원자 나눔제를 준비하시면서 어, 걱정을 아주 많이 하셨어요. 어, 저한테 이제 쉬는 날도 전화하셔가지고 오늘 어떻게 하겠다, 뭐 이십 분까지 정확히 오셔야 된다, 동선이 겹치면 안 된다 하시면서 안전에 대한 걱정을 너무 많이 하셔서, 아, 오늘 이 나눔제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우리 관장님을 비롯한 직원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아, 노심초사 걱정을 많이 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렇게 너무 또 화사하고 예쁘게, 저희들이 코로나 때문에 요즘 마음도 몸도 울적한 상황인데 들어와서 보니까 예, 코로나도 이겨낼 수 있을 정도로, 어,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천이십 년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들, 어, 봉사활동을 하는데 이제 어려움이 많으셨을 거예요. 예전에는 직접 만나서 봉사활동을 열심히 이렇게 해서 하셨는데 사실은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이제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됐고, 그래서 비대면으로 이제 봉사활동도 전환하고 하면서 어려움도 많으셨을 거고, 또 후원자, 후원하시는 분들도 이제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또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발굴해내고 또 봉사활동 해주시고, 그래서 군포가 그 안전한 도시, 살기 좋은 도시로 거듭나는데 여기 계신 자원봉사자 분들과 그리고 후원자님들의 다 덕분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우리 이제 주몽사회복지관에서, 어, 활동하시는 자원봉사자 후원자 여러분께서, 어, 매년 또 이렇게 항상 해주시고 해서, 어, 주몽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중심지에 있고 이러면서, 어, 누구나 이제 이곳에 대해서, 어, 고마운 마음을 많이 갖고 있어요. 다 봉사자 여러분께서 해주시기 때문에 복지관이 또 든든하게 지역에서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감사합니다. 그런데 내년에는 코로나가 좀 싹 걷어져서 우리가 웃으면서 만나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들이 그런 일상으로 빨리 복귀할 수 있도록, 어, 시와 더욱 적극적으로 협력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춥고 또 코로나로 어려운 시절에 이렇게 우리 주몽복지관에 있는 많은 어르신들 이렇게 열심히 도와주신 우리 봉사자님들 또 후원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이 힘들고 마음이 또 외로울 때 가까이서 따뜻하게 도와주시는 분들이야말로 정말 살아가는 힘이 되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어려운 시절에 어려운 다 극복하시면서 이렇게 우리 이웃들과 함께 해주신 우리 오늘 수상하시는 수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충분히 물질적으로도 많이 드려야 되는데 그러지는 못하고 이렇게 작은 그 마음의 표시, 그 수상할 수 있는 작은 종이 한 장 드리는 건데 너무 죄송하고 미안합니다. 하여튼 저희 시민들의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또 힘드실 때 그런 거 다 잊으시고 또 앞으로도 우리 어려운 어르신들, 또 이웃들에게 좋은 정성과 마음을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려운 계절 춥고 코로나가 힘들 때 우리 또 봉사를 받으시고 또 하시는 어르신들, 이웃들 힘내시고 겨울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몽복지관의 박원희 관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는 우리 모두 힘든 한 해였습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도 주몽복지관이 지역사회 복지를 잘 실천할 수 있도록 후원과 자원봉사로 주몽의 선한 이웃이 되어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수상을 위해 어렵게 참석해 주신 성복인 군포시 의장님, 이학영 국회의원님, 그리고 주몽의 찐 후원자이신 김미숙 도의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성대한 자리에서 감사를 전하고 수상하지 못하는 코로나 상황이 참 아쉽습니다. 오늘 수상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와 축하를 드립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지만 올 한 해도 주몽복지관을 위해 늘 기도와 섬김으로 함께해 주시는 후원자 자원봉사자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새해에도 늘 강건하시고 가정의 축복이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